안녕하세요. 바다입니다. 네, 제가 닉변 영상을 안 얘기해드렸는데, 여기서라도 얘기해드릴게요. 열매세상에서 바다로 바뀌었습니다. 네. 네, 한번 이거 DIY 6개 만든 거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것부터. 메론 빙수 DIY. 출처는 아이러브 미님인데, 원래 그 님은 망고 빙수 DIY를 만드셨는데, 제가 출처를 잘못 썼네요. 그분은 망고 빙수를 만들어서 제가 이게 망고 빙수인 줄 알고 잘못했더니만, 네, 잘못 썼네요. 암튼 그 아주매님 영상에 보니까 그 망고 빙수 DIY 만드셨는데 그 밑에 출처가 그거 아이러브 미니님 거라서 따로는 모르겠고요. 제작은 제가 했습니다. 제작은 바다. 출처는 모르겠어요. 원래 망고빙수였을 때는 제가 망고빙수를 만들었으면 아이러브님 미님 출처는 맞는데, 제가 아이러브 미님 거를 보진 않았는데 그 원래 출처가 아이러브 미님 거라서 아주매님이 그거를 만들으셨기 때문에 잘 모르겠어요. 네. 만약에 출처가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저희가 아주매님 거를, 아주매님은 망고 빙수를 만들었는데 저는 메론 빙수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자세히 출처는 잘 모르겠어요. 네. 아무튼 망고 빙수 DIY, 아, 메론 빙수 DIY. 여태까지 메론이라 해놓고는 망고래. 네, 이렇게 메론 빙수 DIY 출처는 제가 나중에 생각나는 대로 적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본 거는요, 아주매님 영상을 본 거라 아주매님이라 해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네. 먼저 요거는 체크리스트를 제가 적었어요. 설명서는 이거 사시는 분이 설명서를 원하면 제가 여기다 설명서를 같이 넣어드리고요. 안 원하시면 그냥 체크리스트만 갑니다. 네. 먼저 여기에 보시면 그릇 안에 넣을 점토 여기에 있는데, 그릇 안에 조금 넣을 점토. 이게 그릇이 좀 크거든요. 이게 좀 그릇이 커요. 좀 커서 이거를 메론 그 토핑을 넣으려면 좀 덜 차요. 그래서 이 점토를 다 넣어야 돼요. 조금은 무시하시고 그냥 그릇 안에 넣을 점토 이거를 안에다가 넣어야 돼요. 넣으시면 되고, 그다음에 아이스크림 토핑. 아이스크림 토핑은 메론으로 준비했어요. 메론으로. 그 다음에 연두색 이렇게 조색해서 어제 그 미사사, 아, 좀만가? 아무튼 몰드에다가 해서 했습니다. 네, 아이스크림 토핑하고 그릇 안에 넣을 점토는 소개해드렸고요. 그 다음 메론 시럽. 얼음 표현부터 볼게요. 얼음 표현. 얼음 표현은 주제하고 경화제, 주제는 잘 안 보이지만 주제, 경화제, 조색용 연두색, 그 다음에 스노우 표현제. 스노우 표현제. 이건 받은 거를 넣었고요. 제가 없어가지고. 그리고 메론 시럽. 메론 시럽은 조색용 물감하고, 조색용 물감 연두색하고 목공풀이 있고요. 메론 데코는 조색용 물감과 주제 경화제 들어가고요. 메론 토핑이 들어갑니다. 이거 제가 일일이 다 만들었고요. 다 잘랐어요. 작업 안 하게 하려고. 네, 이렇게 있고요. 그다음에 그릇이 있는데, 그릇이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그릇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냥 이거는 제가 나중에 적을게요. 다시. 그릇이 이래요. 그래서 이 그릇 안에 조금 넣을 정도, 조금은 무식하시고 그릇 안에 넣을 점토를 여기다가 좀 채워 넣으셔야 돼요. 그래야 그 위에 망고 얹고 아이스크림 얹고 그래야 되니까. 네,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있고 다시 놓고 오도록 할게요. 그리고 섞을 것 3개하고 섞을 곳 3장을 이렇게 넣었고요. 이건 되게 신기하죠? 제가 꾸민 게 아니고 이거를 샀어요. 마트에서 샀는데 이게 되게 신기하고 색깔별로 해서 DIY 만들 때 섞을 것으로 쓰면 되게 유용하고 또 작품 만들 때 쓰면 되게 유용할 것 같아서 샀습니다.
구부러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3개를 넣었습니다. 메론 빙수라서 이렇게 색깔 맞춰서 넣었어요. 망고 빙수면 노란 색깔 저거 섞을 거 넣겠죠? 네, 놓고 올게요. 이렇게 놓고 왔고요. 그다음에 사과마탕 DIY 출처는 아주매님 거고요. 아주매님 영상을 거의 보고 만들거든요. 이런 거 DIY 만들 거 같은 거는 거의 보고 하는데 어쩔 때는 다른 분들 것도 보고 하기는 해요. 사과 토핑이 있고요. 사과 토핑 제가 만든 게 아니고요. 소스는 제가 그걸 안 적었네요. 체크리스트. 이것만 만드느라 열중해가지고 체크리스트를 안 적었어요. 주제하고 경화제, 노란색 물감하고 갈색 물감이 있는데 노란색 물감하고 갈색 물감 조금 섞으면 약간 누리끼리한 색깔이 나요. 그다음에 담을 그릇 있고요. 그다음에 이것도 섞을 것과 섞을 곳이 있습니다. 이것도 넣고 오도록 할게요. 넣고 왔고요. 다음은 연유 초콜릿 DIY. 이거는 아주매님 걸 이것도 아주매님 걸 보고 있어요. 연유 초콜릿 DIY. 여기는 체크리스트가 있네요. 제가 만들었네. 만들었는지도 모르고 있었네. 체크리스트. 먼저 가루 표현. 가루 표현은 요거 파우더 표현제하고 목공풀이 있는데 이것도 또 설명서 원하시면 설명서로 가능하고요. 섞을 것 한 장, 섞을 것 한 개 이렇게 넣었고요. 다음에 초콜릿 천점하고 조색료 고동색, 그리고 담으실 그릇, 예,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비교적 만들기가 좀 조금 뭐라 해야 되냐, 조금 뭐라 해야 되냐, 만들기가 쉬우면서도 어려운 그런 거일 것 같아요. 제가 그냥 만들기만 해서 이런 거는 거의 받아본 적이 없어서, 이걸 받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런 거를 받아본 적이 없어서 그냥 그런데 그냥 나중에 한번 받아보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연유 초콜릿 DIY 받으면 DIY가 있고요. 그 다음에 탕수육 DIY. 이거는 방금 만든 건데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탕수육 DIY. 이것도 아주매님 거고요. 먼저 토핑. 이것도 그거 안 적었어요. 체크리스트. 토핑은 탕수육용 점토, 오이, 고기, 애호박 이렇게 넣었고요. 그다음에 섞을 것 2개와 섞을 것 1장, 소스는 주제, 경화제, 황토색 물감 넣었고요. 담으실 그릇을 넣었습니다. 이렇게 토핑은 별로 안 되고요. 제가 자른 걸 넣어서 되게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오렌지 주스 DIY. 제가 이런 DIY는 만들어 본 적이 처음인데 아주매님 영상이 있길래 한번 따라 보고 해봤어요. 출처는 여기 있고요. 적어놨습니다. 그 다음 먼저 섞을 것 1개, 섞을 것 1장, 그 다음에 담을 컵. 주스 만들 것들은 얼음, 주황색 물감과 레몬색 물감, 주제 경화제가 있는데요. 노란색 물감은 왜 넣냐면, 레모네이드도 아닌데 왜 넣었냐면요. 제게 넣은 게 주황색이 좀 진해요. 진해가지고 저 레몬 색깔이랑 조금 섞어서 만들라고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네, 이렇게 넣어 놨고요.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조색하시면 되고요. 노란색 물감이랑 주제랑 경화제랑 또 주황색 물감이랑 좀 진해요. 약간 다홍보다는 더 진한 색깔인데, 네, 이렇게 있고요. DIY가. 그다음에 사과마탕 DIY. 아, 이거 사과마탕이래. 고구마마탕 DIY. 이것도 출처 아주매님 거고요. 다 아주매님 거 보고 있어요. 섞을 것 1개와 섞을 것 2개. 그 다음에 소스는 노란 색깔 물감과 그 고구마 마탕이랑 똑같아요. 그리고 고구마 토핑, 그 다음에 담을 그릇 이렇게 있어요. 다른 것들은 만들 게 별로 없는데, 좀 바쁠 게 없는데, 저기 메론 빙수가 좀 바쁠 것 같아요. 되게 뭘 되게 많이 넣었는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 이것도 체크리스트는 들어가는데 설명서는 선택하셔야 돼요. 없어도 되는지 있어도 되는지.
네, 웬만한 거 쉬운 것들은 제가 안 써드리는 편이에요. 제 친구도 이걸 하나 줬었는데, 몇 개를 줬었는데 별로 설명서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금방 금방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미니어처를 이런 거 쪽에서 잘 하신다면 잘 하셔도 못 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네, 이렇게 DIY를 6개를 만들었습니다. 되게 많이 만들었어요. 이렇게 있고요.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